<clears throat> 좀 자극적인 제목이긴 하지만 신문이나 방송에서 대한민국은 불륜공화국이다라고 하는 그런 제목의 기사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 남자들의 불륜이 주를 이루었다고 한다면 어, 여자, 어, 요즘에는 어, 여자들의 불륜이 아주 급격하게 증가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 그 기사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사랑에 빠지는 것도 전혀 낯설지 않게 생각하고 어려운 일도 아니다라고 그렇게 늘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어, 성적으로 어, 개방된 사람들, 문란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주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에, 낯설지 않은 일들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요즘 어, 뭐 그런 말까지도 어, 하는 것을 어, 그 기사에서 보았습니다. 요즘은 유부남, 유부녀들이 애인이 없으면 어, 바보 취급을 당한다라고 하는 말을 아주 당연한 듯 하는 어, 그런 어, 기사를 어, 보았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어, 찬찬히 에, 살펴보면서 어, 무엇을 어떻게 교훈으로 삼아야 될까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어, 더욱 어, 영적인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유지해가는 일에 우리가 더욱 기도해야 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음행한, 음행 중에 잡혀온 한 여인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예, 아마도 어, 이스라엘의 종교와 문화들보다는 이방 종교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어, 음행입니다. 그러니까 어, 특별히 바알과 아세라를 선, 그 섬기는 어, 이방신들은 이 종교와 음행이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아침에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신데 잡혀온 것을 보면 지난밤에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여인은 발각이 되면 돌에 맞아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확실하게 알고 있었을 터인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무모한 일을 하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성경은 음행을 하게 되면 남녀를 구별하지 말고 돌로 쳐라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명령입니다. 성경은 곧 유대인들의 율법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강력한 법이 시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그만큼 이런 문제들이 만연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현재의 어떤 흉악한 범죄가 이렇게 발생이 되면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조금 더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인 것이지요. 그 당시에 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영적인 면에서뿐만 아니라 또 가정을 깨뜨리고 공동체를 깨뜨리고 하는 그런 일들이 되었기 때문에 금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이방 신을 섬기는 문화에 젖어 있어서, 요즘 같으면 세속에 물들어 있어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목숨까지 걸어야 할 상황에서 이 여인이 음행을 하게 된 원인인 무엇일까요? 무엇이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이렇게 이런 일들을 감행하도록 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뭐 부부간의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이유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간의 욕망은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감행하고자 하는 죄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 함으로 인해서 죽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을 무릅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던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드러난 죄와 드러나지 않은 죄입니다. 그런데 드러난 죄는 드러나지 않은 죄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지적을 하고 계시냐면 행위로 드러나는 죄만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음심을 품는 것 자체가 죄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그 빙산이, 빙산의 본체는 바닷속 깊은 곳에 잠겨져 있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며 연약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리고 서기관들은 이런 자신의 연약함과 죄인됨에 대해서 사실은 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행위에 스스로 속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히 하고 또 남들이 조금 인정해 주는 것 같으면 어, 인간이 본래 어떤 존재였던가, 그 근본적으로 어떤 존재였던가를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음행의 문제가 아니라 욕망과 관련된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다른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서울 한복판에서 이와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는 돌로 쳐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지금 서울 한복판에서 둘러한, 둘러서 있는 사람들 모두가 다 돌을 내려놓고 돌아갔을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아마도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로남불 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는 흔히 내가 지은 죄는 그렇게 대단한 죄가 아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은 죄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었다라고 하는 자기 합리화에 빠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더 안타깝게도 거꾸로 나만 죄인이냐라고 하는 너무나 뻔뻔한 주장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잘못 어, 왜곡해서 어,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느냐? 나도 이만한 잘못을 저질렀지만 너도 똑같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항변하면서 어, 자기의 행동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값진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꾸어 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으니 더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경우들도 어, 그렇게 뭐 적지 않은 그런 비율로 어, 비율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영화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살인자가 감옥에 갇혀서 어떤 아이를 죽이고 난 이후에 감옥에 갇혔는데 엄마는 거의 반 미쳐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겨우 이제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자기 아이를 죽였던 그 살인자는 감옥에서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고 예수를 믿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용서해 주셨다고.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죽인 아이의 어머니가 받는 고통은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으니 이제 됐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어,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돌을 들었던 사람들이 다 돌을 내려놓고 집으로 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만 돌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 들었던 돌을 더 꽉 쥐었던 그런 사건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의 말씀에 보면 스데반을 향해서 들었던 돌을 내려놓지 않고 스데반을 향해서 던졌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어떻게 범죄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이 스데반의 설교만큼 어, 역사를 꿰뚫고 있고 어, 정확하게 어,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명설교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들은 어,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쳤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웠습니다. 이 여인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끌려서 예수님 앞에 왔지만 사실 이 자리는 그가 십자가 안에서 죽고 새로 태어나는 은혜의 자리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서 은혜 이외에 다른 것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죠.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를 세워야 하는 것이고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상황을 이겨낼 힘도 내게는 없고 욕망을 이겨낼 힘도 내게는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사실 어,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시험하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로 뭉뚱그려서 어, 이 사람들을 악마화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선 것처럼 어, 이 자리에 서 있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어, 더해졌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스데반을 향하여서 돌을 들었던 돌을 끝까지 귀를 막고 던졌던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들이 마음에 그냥 죄책감이 들어서만 돌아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들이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졌던 사람들과는 달리 돌을 내려놓고 집을 향하여서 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후에 그들의 삶이 어땠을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은 항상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중에도 자신의 허물과 죄를 깨닫고 자신의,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도 그들 중에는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회심에 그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동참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음행하다가 잡혀온 여인의 훗날의 이야기도 우리는 사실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도 이제까지 살아오던 대로 살지는 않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단순히 충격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들에게 또 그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음행하다가 끌려온 여자에게 결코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죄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여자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그곳에서도 그렇고 온 세상 가운데서도 그렇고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질 자격이 있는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누가 이 여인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얼마든지 우리 자신은 우리의 허물을 숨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숨을 수 없습니다. 벌거벗었음을 깨닫게 되고 그 벌거벗었음이 우리의 수치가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으로 옷 입혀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이 거룩으로 옷 입은 사람답게 살아가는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허물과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겨낼 힘도 능력도 없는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껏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던 것까지도 죄와 허물로 더 깊이 깨달아 가는 것이며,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음을 이 시간 우리들도 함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우리가 벌거벗었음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심판이 아닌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으로 옷 입게 하여 주셨사오니 날마다 주님께서 입혀주신 옷에 걸맞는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사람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옷으로 옷 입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들 위에, 우리 삼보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